无论何时与你相识。
저희는 너무 빨리 왔어요. 입국 심사가 거의 십오 분, 십 분도 안 걸렸어.
진짜.
근데 저희는 조금 여유롭게 차라리 오는 게 좋으니까 여유롭게 와서 지금 구경 중입니다.
나 여기 스벅 있는 줄 몰랐어. 오늘 처음 알았어. 맨날 저기만 가가지고. 어? 아니 이렇게 책도 있네.
그래서 저희 공부하려고요. 중국어의 회화 책 가져왔습니다. 早早上好早早上好 이게 좋은 아침입니다. 早上好. 여러분들 이거 베이글 아세, 아세요? 음!
맛있어?
음! 맛있어.
빵이 맛있던, 빵도 맛있죠?
음. 我您关心. 저희 루이비통 갔는데 직원분이랑 스몰 토크 했어요. 베이징에 몇 년, 십몇 년? 사셨, 사셨다는데 저희 맛집 추천받았어요. 현지인이 말아주는 맛집 투어. 난징동로 스테이크집 옆에 있는 밀크티즈.
幺幺九登机口登机，谢谢。
저희는 오늘 중국으로 갑니다.
남은 시간인가 봐.
아, 저기 남은 시간 있잖아. 거기 티켓이 있으면 마그네틱 그거 탈 수 있어요. 뾰뾰 마그네틱. 저희는 지금 열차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게 몇 분마다 간격이 있더라고요. 이거를 발급받으면 이제 그냥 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세계에서 제일 빠르다고 합니다. 사-, 무려 삼백 킬로미터.
오!
오!
뭐야?
야!
야! 너무 잘 잡았는데 우리?
야! 야, 완전 괜찮은데?
야, 완전 깨끗하네. 우리 완전 가성비로 했는데 안 그래?
응. 야, 완전 넓어. 일 분만 왔다 갔다 해서 그런가?
그니까.
이게 왜 이렇게 넓어?
야, 괜찮은데 완전?
야, 코드도 양쪽에 있어.
야, 이게 개센스.
야, 개센스다, 이거. view는?
어, 나쁘지 않아요.
어, 나 그래, 어.
높아서. 그러면?
칠백 원.
씨, 칠, 칠백 원.
유산소.
그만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유산소 중입니다.
너무 더워.
대충 어떤 느낌이냐면 <laughs> 점점점 뭐가 자
이거 하나.
어. 단백질 충전 확실하네.
탱글탱글 에바다.
어, 이렇게 표시해서 지워주셔. 이렇게 세 개 시켜왔거든요, 저희. 근데 일육육 나왔어. 음, 맛있어. 괜찮아? 좀 세?
이 정도면 다 먹을 수 있어.
두부가 맛있는데? 녹아.
엄청 연해.
음. 고기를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맛있어? 미친놈이야?
미친놈인데? 어. 야, 빨리 먹어. 아니, 한국 보쌈인데 달, 소스가 달달해서 약간 자, 조화가 좋아.
음, 여기 합격.
음, 괜찮아. 음, 한 번쯤 올만한데? 아, 여기 계란 맛집이. 만 비빔밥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럼 한, 한 입 해볼게요. 차지 보여? 아. 샤샤. 나왔어. 우와. 아.
백화점.
그니까.
시세이도랑 샤넬이랑
아.
야, 너무 시원해. 야, 저거 봐. 개 귀여워.
어.
신발 귀엽다. 왜 자꾸 운동시키지, 우리? 에? 이거 맞아?
야. 그냥 계속 올라가면서 보는 거네.
아, 그래? 진짜?
제발 거짓말이라고 해줘.
어, 얘 이거 봐. 에, 귀여워. 아니, 이런 귀여운 컵들이 엄청 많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근데 그 캐릭터는 없네. 기-, 더 귀여운데, 애들이.
응. 저 밑에 저건가?
와, 내 단 냄새!
어, 진짜 단냄새.
와, 초코 냄새! 단 냄새 폭발이에요, 여러분. 여기. 와, 근데 굿즈들이 엄청 많다. 에스프레소 잔.
어. 이거든? 녹을 것 같아.
안 돼, 안 돼. 뭐, 초콜릿은 안 돼.
안 돼. 진짜.
어, 초콜릿 안 돼. 이백 퍼센트 녹음. 저기 뭐라 했지? 동방명주.
동방명.
어. 굳이 건너가지 않고 그냥 여기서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똑같아요, 어차피. Good. 진짜 안 담겨, 어리아리. 일단 이거 뭐 마셔보고 싶.
얘는 뭐지? 매실인가? 아니, 얘는 뭐지? 포도인가?
매실 아니면 포도 둘 중 하나인 것 같아. 그치?
그냥 저기 물 <laughs> 물에 미친 애들. 이거 한번 같이 할까?
어, 이걸 일단 먹어.
좋았어.
내 생각 이거 일단 니 지금 원샷 할 것 같거든?
어.
이거 마시고 한 번 더 붓고 가자.
Cheers. 이거야.
야, 개맛있어.
그니까. 야, 너무 맛있는데?
이거 뭐야? 클리어.
근데 본 젤라또 있잖아. 쉣. 어, 이거 그거 아니야? 그 일본 것. 뭔지 알지?
아,
약간 비슷한 느낌인가 보다. 야, 이거 현지인들이 많이 먹는 그냥 어, 뭐야.
이거 그거지. 티코 같다고 한. 허니버터.
레이 이런 것도 있다. 칩으로. 오이 이거 있다.
어, 저거 궁금하긴 한데 너무 많다.
끝. 어? 진짜 신기해. 이게 아니야.
아저씨 사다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니까. 어. 개더워요. 저희 내일 상하이에서 입으려고 커플티 샀어요. 귀엽죠? 어, 왜 저래? 정말 털어봤는데요. 이거는 얘는 제가 어디서 맛있다고 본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얘도 그냥 살구맛 같은데? 요거트랑 이건 딸기 그 귀리 레이치. 타로 맛은 처음. 얘는 그리고 헤이즐넛 크런치. 크런치 맛있겠다. 끝! 상하이 간식 준비 완. 하고 있는데 이러신 이유가 뭔데? <laughs> 씨, 개웃기다.
아, 결제를.
그니까 결제 안 했지 우리?
嗯，要这个，要小珍珠奶茶，要 M 还 L 的？
응. 응. 아, 뭐 할까? 그래?
M짜리 먹을까?
어.
어.
要 M 的，加冰块吗？
응. 어. 아이스? 얼음? 응. 그냥 우리가 아는 딸기 요거트인데 귀리가 씹혀서 식감이 좋아. 응? 안 기다려?
그냥. 뭐지?
야, 진짜 깔끔한데? 아니, 깔끔해 이 퍼센트보다 더.
응.
맛있다. 추천. 엥? 막 그 타로 버블티 냄새는 안 나. 너무 신기해.
我忘了给你们看迎新视频了。来
음. 오.
现在上警车，取下背包。
그래서 탈 사람들 싱글 라이더 티켓 받으면 더 빨리 들어올 수 있는 것 같아. 그치? 야, 십오 분. 이것도 맛있어. 뭐? 이거? 그러면 나가자. 비디오. 아니, disney 나와서 차라리, 차라리 사는 게 나을 정도로 커요. 진짜.
없는 게 없어.
어, 다 있어, 다. 엄청 커요. 이거 포장해서 가자.
어.
가서 기다리면 될 듯. 기다릴 때 저희 치즈폼 추가하고 그냥 망고 그거 사고 코코넛 망고.
댓글. 음! 개맛있지? 아, 여기 음식 왜 다 맛있어?
그치? 아니, 이거 미친놈이야. 왜냐면 망고가 진짜 개맛있어.
지, 그, 이거 두 개 무조건 두 개 하나씩 사 먹어야 돼.
응. 어, 맛있다.
야, 이거 개맛있다. 아,
응.
너무 맛있는데, 이거?
그치? 이게 내가 말했지? 아, 나 깜짝 놀랐어, 진짜. 여러분, 꼭, 꼭 드세요, 꼭. 와, 어.
시원해?
아, 너무 맛있어. 아, 오, 쎄쎄. <laughs> 생으로. 음, 미친. 뭐지? 음, 야, 머리를 써야 돼, 머리를. 마트 도착. 딱 여덟. 이게 그냥 기본인 것 같으니까. 이것도 하이디라오 거.
谢谢. 가자.
가자.
고생했다.
가자,
라고 하기에는 이거 너무 가져.
빼빼로 스티커.
<laughs> 아니 이게 처, 처음 봐가지고 한번 궁금해서 딸기랑 말차. 그리고 이거 녹차 무화과. 이거는 birthday 맛. 이거 맛있다 해서 사봤고.
벌써 맛.
<laughs> 궁금해.
어. 이따 편의점 가면 사야겠다.
어, 이거는 포키 제가 음, 이거 하고 말차 아이스크림 맛.
이거 편틀 나와.
그리고 티라미수 케이크 맛.
티라미수 케이크.
이거는 말차인데 뭐냐 팥 들어있는 거 안에. 그리고 이거는 치즈케이크인데 블루베리. 중국어 읽을 수 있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그냥 그림 보고 말씀드리는 거네. 그리고 이거는 우유 소금. 그리고 초코 우유. 그리고 이거는 우유, 레몬, 말차 케이크, 딸기 케이크, 그리고 김 크래커. 그리고 얘는 fried crab, Mexican chicken tomato flavor. 그리고 이거는 오이, 얘는 와사비. 그리고 이거 맛있다 해서 저희 둘 다 샀어요. 에그 롤. 그다음에 이거는 어 하이디라오. 이 리치 맛인데 영 칼로리. 직원분이 <laughs> 무려 추천해주신 이 뭐라 이거 뭐라 하지? 펑리수? 그리고 이거는 한국에 없는 초코송이 맛. 이거는 팥이고 약간 크런키 같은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먹어봤는데 맛있어서 샀고 이게 치킨 맛인 거야.
음, 오늘 먹었는데 맛있더라고. 어, 진짜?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샀고 이게 맛있대.
그래?
이게 계란 토마토 라면인데 자기가 이거 먹었는데 중국 간 사람한테 맨날 사오라고 한다고.
어.
완두콩 와사비? 이거는 까져 있는 해바라기씨. 이게 제일 잘 나간대.
음.
이 두 개가.
이렇게 해서 <laughs> 참고하세요.